지난 이 분기 한국 경제가 강한 민간 소비 회복에 힘입어서 영 점 팔 퍼센트 성장했습니다. 한국은행은 올해 이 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지디피 성장률이 영 점 팔 퍼센트로 집계됐다고 발표했습니다. 분기별 성장률은 코로나십구 발생과 함께 작년 일 분기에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, 이 분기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한 후 삼 분기부터 상승세로 반전해 삼 분기 이 점 이 퍼센트, 사 분기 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올해 일 분기 일 점 칠 퍼센트, 이 분기 영 점 팔 퍼센트 성장을 기록해서 사 분기 연속 오름세를 보였습니다. 민간 소비는 준내구재와 서비스 소비가 늘면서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해 이천구 년 이 분기 삼 점 육 퍼센트 이후 십이 년 만에 최고 기록입니다. 정부 소비도 건강보험 급여비 지출을 중심으로 삼 점 구 퍼센트 늘었고 설비 투자 역시 운송장비 위주로 일 점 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.